똑똑 다독다독 고민상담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독이들 다혜입니다. 제가 이렇게 고민상담소를 열게 되었는데요. 평소에 고민상담을 하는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제를 잡아서 앞으로 종종 이렇게 고민상담소를 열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독이들을 다독다독 다독여주는 대나무 숲이 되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그리움으로 한번 잡아봤거든요. 이번 주제에 맞게 어마어마한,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laughs> 나 진짜 아니 이런? 이런 리액션이 나올 만한 특급 게스트가 있어요. 궁금하시죠? 얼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헤이즈님이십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런 누추한 곳까지.
너무 예쁜 곳에 불러주셔서 어머 어머 다독이분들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떡해.
<laughs> 그니까요.
나 아까 눈물 흘렸잖아, 만나자마자.
아니 보자마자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는 걸 보고 음, 진짜 저 너무 팬입니다.
너무 잘 돼서 너무 다행이어서
영광입니다.
저도 너무 팬이고 이렇게 또 다혜끼리 만나게 돼가지고 심지어 우리가 엠비티아이도 똑같더라고요.
아, 그니까요. 다혜시잖아요. 그니까요.
하나, 둘, 셋.
M, 둘, 셋.
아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에스에프제이. <laughs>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저도 헤이즈님 너무 팬인데 사실 저보다 오빠가 <laughs> 근데 오빠가 어떻게 팬이냐면요.
음, 못 산다. 네.
차를 타고 막 가고 있었어요. 근데 야, 내가 진짜 정말 좋은 곡과 신예를 발견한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클럽이라도 좀가라는 노래를 이거 진짜 노래 너무 좋지 않아?
대박.
계속 그러는 거예요. 헤이즈님이 뭐 너무 이제 잘 되고 나니까 억울해하는 거예요.
어머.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나만의 나만의 이제 아티스트를 그래.
아! 못 산다.
그러면서 헤이즈님이 진짜 나올 때마다 내가 알아봤던 이러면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왜냐면 그 곡은 진짜 초기니까 그때는 정말 나만 알던 가수일 때니까.
잘 모르죠. 그니까 나만 알던. 그래서 그런 또 썰이.
감사합니다, 선배님.
선배님? <laughs> 아무 선배가 아니에요. 그냥 아, 어?
인생 선배님.
혹시 몇 년생인지 제가 여쭤봐도 되나요?
아, 저는 구십일 년생이에요.
아, 그러면은 그 몇 년? 구이 년생이라서 오빠가.
음, 뭐랄까.
어. <laughs> 근데 아무튼 또 이렇게 모시게 된 이유가 그리움에 대한 얘기를 나누려고 하잖아요. 근데 또 이번 신곡이 약간 그리움에 관련된 곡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아직은!
맞아요. 음,
아직은 네, 영상 이제 말미에 소개를 해주실 테니까 네, 끝까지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 이제 첫 만남이잖아요.
좋아요. 그쵸.
그래서 헤이즈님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 더 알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브이에스 게임을 간단하게 준비를 했어요.
재밌겠다.
네, 혹시 저랑 이제 잘 맞는지 한번 같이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양식 브이에스 한식. 하나, 둘, 셋. 한식!
한식.
치마 브이에스 바지. 하나, 둘, 셋. 바지!
바지.
오! <laughs> 어떡해! 환승이별 vs 잠수이별.
어, 잠깐만, 잠깐만.
하나, 어.
뭐가 더 나은지? 오케이.
하나, 둘, 셋!
잠수 이별.
잠수이별.
오.
어떡해, 이거 다 맞는 거 아니야?
우리 둘이 만나야 되는 거야?
<laughs> 그니까.
우리 둘이
우리들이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를 좋아하는 사람 대 내가 좋아하는 사람. 하나, 둘, 셋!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대박 사건이다, 진짜.
사랑은
마지막이에요. 카톡 대 전화. 하나, 둘, 셋! 카톡.
카톡.
아니 근데 진짜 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맞지? 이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어떻게 우리 둘이 만나. <laughs> 그냥 어, 그래야겠다.
우리는 또 만나야겠다.
아니 근데 진짜 잘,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맞지?
어, 신기해.
네, 헤이즈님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어, 이제 그리움에 대한 사연을 좀 이제 읽어볼 건데, 그리움 하면 가장 먼저 뭔가 떠오르는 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저는 정말 사실 살아오면서 너무 많은 그리움들이 쌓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하나를 꼽기가 참 어려운데 좀 가족에 관한 게 큰 것 같아요. 또 되게 순수하게 사랑에 임했던 그런 시절도 많이 떠오르고 지나고 보면 항상 다 그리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다혜님은 어때요?
저는 사실은 환승연애 출연을 그 그리움 때문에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긴 해요. 그래서 오빠에 대한 그리움으로 용기 내서 출연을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오빠는 어떠냐?
너무 힘...
오빠는 되게 추억에 사는 사람이잖아.
진짜로?
네.
티지만?
진짜 과거에 빠져 사는 사람이에요. <laughs> 과거를 사는지 지금을 사는지 뭐 있어?
나? 나도 최근에 강아지.
음.
방송에 나왔던 그 산책했던 강아지가.
음.
진짜로?
음.
아, 그랬구나. 너무 좋은 추억을 남기고 행복한 순간을 남기고 떠났구나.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 또 사연을 읽어보면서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첫 번째 사연이에요. 안녕하세요. 현재 결혼 후 삼십 개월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스물일곱 살 엄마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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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아기를 낳으셨.
너무 너무 어린 자기소개마저도 엄마입니다 라고 하는 제 자신의 젊은 날이 이따금 그리워질 때가 있어 사연 신청을 기회로 한번 풀어봅니다. 어리다면 어린 나이에 빨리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는 바람에 임신, 출산, 그리고 육아로 인해 저라는 한 여자의 인생이 없어진 것만 같아 종종 슬프기도 하면서 저 자신이 대견스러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출산 기간에도 조산이라는 이벤트로 두 달 입원하며 외로운 시간을 보냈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 면회도 안 됐다고 해요. 출산 직후엔 산후우울증, 조울증에 시달리며 여자가 아닌 엄마로서의 첫 인생살이가 힘들 때도 많았지만 그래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 기쁜 날이 더 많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참, 제 꿈은 원래 바리스타가 되어 제 일 인 커피숍을 운영하는 것이었어요.
와.
물론 아이가 좀 커서 이룰 수 있는 꿈이겠죠? 엄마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인생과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그리워 사연 보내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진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또 다른 어른이자 강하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맞아요. 마지막 말씀에 먼저 답변을 드리자면 분명히 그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무조건이죠. 무조건이죠.
지금 이렇게 어린 나이에 아기를 낳고 또 키워가고 있는 것도 누군가에게는 너무 이루고 싶은 꿈이었을 수도 있고, 저도 사실 생각 같아선 빨리 결혼해서 아기를 낳는 것이 저의 꿈이었는데 누군가는 진짜 부러워할 수 있는 누구도 못할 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아가야와 보내는 이 시간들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얼마나 그리워질까, 그게 진짜.
그러니까 내 품 안에 있는 이 순간들이 또 지나고 보면은 너무너무 그리운 순간들이 될 거잖아요.
그래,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요.
지금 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다 보면은 애기 더 크고 나면 또 분명히 어, 이루어지는 날이 오지 않을까.
무조건 이룰 수 있어요. 다하연님의 꿈도 같이 응원을.
우리 다헤즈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다헤즈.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너는 부럽다.
<laughs> 오히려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 볼게요. 중학교 시절이 그리워요. 저는 취준생이고 앞이 보이지가 않네요. 꿈꿔왔던 직업은 준비를 하면 할수록 멀어지고 다른 직업에 대해선 해왔던 것도 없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는 이 깜깜한 미래를 앞두고 있는데 그러는 와중에 그저 철없게 운동하고 친구들과 놀았던 중학교 시절이 그립네요. 당, 그 당시엔 친구들이랑 어떻게 하면 더 신나게 놀까 고민을 했는데 그 친구들과 이제는 나 어떻게 이 인생을 살아내야 하지? 그런 무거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음.
그때 나 철없고 고민 없었던 어쩌면 나 스스로를 가장 사랑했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네.
와, 그때가 있었으니까 또 지금이 있는 거고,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친구들이랑 이런 뭐 우리 어떻게 어, 살아가야 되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하는 것 자체가 본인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느껴져서, 과연 그때가 자기 자신을 더 사랑했었던 걸까?
지금도 있고 맞아요. 고민하고. 음,
난 내가 보기엔 지금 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은데.
음, 네. 아마 잘 생각해보면 그때도 되게 치열하고 스트레스도 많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럼 맞아.
근데 다만 지금 그냥 돌이켜보니 아, 그때 참 좋았지. 그땐 참 고민 없었는데 분명히 이런 좋은 것들만 또 기억에 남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절이 먼 훗날 돌이켜보면 아, 그땐 참 좋았는데 얼마나 좋은 시절이었어. 분명 이렇게 얘기할 때가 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또 지금의 좋은 것들을 최대한 잘 음미하면서 집중하면서 이렇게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또 드는 생각이 다혜님 말씀 들으면서 사실 결과를 보기 전에 어떤 과정이 제일 힘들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어떤 다음 스텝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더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또 분명히 그 시간 지나서 다음 스텝으로 갔을 때는 다 아름답게 남아있을 것이다.
맞아. 음, 맞아요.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항상 과정이 되게 불안하고 힘들고 그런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럼요.
근데 저는 제가 만약에 너무 꿈꿔왔던 걸 이루는 순간에도 또 다른 그런 걱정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래요. 이건 좀 근데 병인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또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laughs> 성격.
<laughs> 저도 항상 살면서 꿈을 꾸고 이루고 또 다른 꿈을 꾸고 이루고 이걸 되게 반복하면서 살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은 약간 제가 못했던 것보다 못 이뤄냈던 것보다 이뤘던 거에 대한 가치를 더 생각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해요.
음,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저도 올해 들어서 제가 뭔가 나약해지거나 뭔가 불안해질 때 그런 생각들을 좀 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사연을 들으면서 느끼는 게 정말 사람마다 다들 말을 겉으로 안 할 뿐이지 진짜 그리움들을 품고 살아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음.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마지막 사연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삼이 된 올해까지 팔 년간 저와 함께하던 반려견 마루가 올해 이월에 갑작스럽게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동안 아무 문제 없이 너무 건강하게 지내왔던 터라 당일 아침 움직이지 않는 마루를 봤을 때 마음이 크게 무너져 내렸어요. 이별을 준비할 시간조차 없이 너무 갑작스레 마주한 헤어짐이라 이월은 눈물로 보냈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 산책하기 좋은 계절인 가을이 되니 마루가 많이 그리워지네요. 함께하던 계절의 향이 담긴 바람이 부는 요즘 제 마음에도 마루와의 추억이 담긴 바람이 부는 듯해요. 추억을 공유하던 존재와의 이별은 이제 그 추억 위에 먼지가 쌓여갈 날들만, 점점 잊혀져갈 날들만 남았다는 것과 같아 더 슬프게 느껴집니다.
감히 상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반려동물도 키우신다고.
어, 맞아요. 저도 강아지와 고양이, 어, 밤비, 그 고양이는 밤송이.
밤비. 네. 어, 고양이는 밤송이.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저희 어머니도 거의 이십사 시간 그 개베기를 함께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힘들어 하셨는데 엄마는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얘도 부모가 있을 텐데 나는 양부모일 뿐 지금은 진짜 자기 부모랑 행복하게 지내고 있지 않을까?
맞아.
이런 생각도 하시고, 그리고 되게 어찌됐든 어, 어떡해.
그게 맞다.
<laughs> 어떡해.
어, 저는 밤비 밤송이를 보면서 그런 생각해요. 얘, 얘, 얘도 참 친엄마 아빠가 그립겠다.
그니까, 그니까. 저희 엄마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야 너 내 친부모님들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 그런 그림을 많이 그리신대요.
맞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을 이렇게 함께 해줄 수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너무너무 힘들고 그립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아, 슬프겠지만
음, 아유, 눈물이 <laughs> 여기.
감사합니다.
음.
그런 순간일수록 그 같이 강아지를 기억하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나 더 대화 많이 하면서 많이 그리워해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음, 맞아. 음. 음. 추억도 나누고. 맞아요.
뭔가 이거를 누르려고 하기보다는 음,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사연도 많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다 소개를 못 해드려서 그게 조금 제가 <laughs> 너무 아쉽긴 하지만 앞으로도 차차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또 고민 상담을 계속 해주실 거죠.
네, 한번 네, 열어볼게요. 네.
제가 지금 또 느끼는 거는 우리가 이런 코멘트를 해줬다고 그게 당연히 다 위로가 되지는 당연히 않았겠지만 대부분은 마음속에 묻고 있었던 이야기들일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얘기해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많이 나눠주세요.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다혜님한테도 그렇고 다, 저 다혜한테도 그렇고 음, 털어놔 주세요.
네. 응. 네, 다혜들에게. 네. 헤이즈님의 신곡에 맞는 또 그리움에 대한 얘기를 해봤잖아요.
그러니까요.
노래 소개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어서 어떤 곡인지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
이제 이 앨범 자체가 이제 Fallin'이라는 제목을 가진 앨범이고 살면서 너무너무 다양한 그리움들이 계속해서 쌓여가는데 이렇게 푹 빠져들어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말이죠.
네.
그런 것들을 조금 풀어내고 좀 새로 나아가려는 의지, 이 사연 보내주신 분들처럼 그 의지를 갖는 것만으로도 좀 나아질 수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저도 담아본 그런 앨범이고요.
음. 음.
제가 이 앨범을 만들면서 느꼈던 거는 계속 변해가고 흩어지고 뭐 사라져가지만 그런 것들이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음.
그냥 이 삶의 일부일 뿐이다.
음.
이 앨범을 또 들으시면서 각자의 그리움들을 좀 대입하면서 들어주시면서 많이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음. 정말 실례가 안 된다면.
한 소절.
네. 이거 일 열 아니야.
Love is like falling 누군가의 마음속에 한철의 낭만이 되어 준 뒤 흩어져 사라지는 그런 폴링 어쩔 수 없는 결말에 어쩔 줄을 몰라 하다 그렇게 어른이 되어가네. 이런 노래예요.
<laughs> 와, 어, 너무 좋은데요?
음, 진짜로 못 살겠다.
이거 진짜 이거는 <laughs> 어, 진짜로.
진짜 귀여워 죽겠다. 다혜씨.
어, 너무 좋다.
아,
영광이에요, 정말.
정말 이 노래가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헤이즈님과 또 좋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헤이즈님의 신곡 Fallin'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의 다독다독 고민상담소의 문을 닫겠습니다. 안녕!